네, 이 시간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 장 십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을 합독해서 읽겠습니다. 십일, 십 장 십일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 둘째 둘째 달 스무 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름, 떠오름에 어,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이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 이끌었고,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어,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 수리사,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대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모세가 모세의 장인 미디안 사람 르우엘의 아들 호밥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주마하신 곳으로 우리가 행진하느니 우리와 동행하자. 그리하면 선대하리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내리, 내리리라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모세가 이르되 청하건대 우리를 떠나지 마소서. 당신은 우리가 광야에서 어떻게 진칠지를 아나니 우리의 눈이 되리라, 되리이다. 그들이 여호와의 산에서 떠나 삼 일 길을 갈 때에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 삼 일 길에 앞서가며 그들이 쉴 곳을 찾았고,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제 일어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읽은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이제 어, 광야로 행진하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와서 신광야에 머문 기간이 정확히 일 년 이 개월 정도 됩니다. 신광야까지 도착한 시간이나 신광야에 머문 기간을 포함하면 한 일 년 이 개월 정도가 됩니다. 일 년 이 개월 정도 있었던 이야기들이 레위기 말씀과 출애굽기 말씀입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 장 우리가 지난번 살펴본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게 시내산 일 년 동안 있었던 그 이야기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시내산에 출발하는 이제 행진의 이야기가 민수기 십 장 십일 절부터 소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의 광야에서 어떤 삶을 경험했는지가 많은 사건들이 등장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많이 등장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일 년 이 개월 동안 이제 출애굽을 하고 시내산에 머물면서 많은 준비들을 했죠. 광야가 그들의 영적인 전쟁터이기 때문에 광야로 나가기 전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 것인지를 하나님 준비하게 하시고, 또 제사 그리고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할 수 있는 준비들을 다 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 백성다운 준비들을 하나님께서 하게 하시고는 이제 광야로 출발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때가 성막을 세운 지는 한 오십 일 정도 지난 기간, 시간이거든요. 성막을 이제 완공하고 한 오십 일 정도 지나서 그 사이에는 뭐 제사장 위임식도 하고 제사를 드리고 하는 이런 일들이 중간에 있었고요. 이제 구름이 성막에서 떠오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발하는 그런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어, 출발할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이제, 어, 머물 때, 어, 그리고 또 행진할 때, 이런 모든 과정들을 어, 성경은 이 영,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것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어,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고 있고요. 출발할 때나 또 머물 때나 그리고 대적을 만날 때, 어, 모세가 어떻게 그것을, 어, 반응하고 있는가, 그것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펴볼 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행진이 갖는 의미가 뭔가를 한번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행진, 그리고 대적과 싸움, 그리고 멈춤, 이런 과정에서 모세가 놓치지 않고 있는 게 뭔가, 이 두 가지를 좀 살펴보고 오늘 우리의 삶의 적용점으로 우리가 좀 삼고자 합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 어, 행진할 때 그 행진의 어떤 순서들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각 종족들에 와대 크게 네, 어, 그 종족으로 나누어져, 어, 크게 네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동서남북으로 나누어져 있었고요. 행진할 때는, 어, 먼저는, 어, 읽은 말씀을 보면, 어, 행진할 때 가장 먼저 행진 출발한 게 유다 지파가 선두에 섰다라고 이제 십사 절에 이제 말씀하고 있죠. 유다자, 어, 지파가 선두로 서고 유다 자손에 속한 진영들입니다. 그러니까 그곳에 속한 진영들이 뭐 잇사갈이라든지 스불론이라든지 이런, 에, 지파들이 같이, 어, 그 행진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따르고, 어, 그를, 어, 따라서 그 두 번째는 루벤입니다. 루벤이 행진을 따르면 루벤 속한 지파들이 함께, 에, 그것을 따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에브라임이, 어, 행진을 하면 에브라임에 속한 지파들 진영들이 함께 따르게 하셨고, 네 번째는 단에 속한, 어, 진영들이 함께 이렇게 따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루벤, 에브라임, 단 그 진영에 속한 이제 지파들이 함께 진영을 순서대로 이렇게 진행하는 내용들이 아마 읽은 그런 말씀들이고요. 특별히 유다 지파가 가장 앞서서 이제 행진함으로써 그들은 다른 진영이 도착하기 전에 그들은 먼저 성물을 그곳에 세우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행진을 하게 하시는 것이 영적인 전쟁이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의 행진이 단순한 이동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어, 민족 대이동 이런 게 역사의 과정에 있지 않습니까? 지금도 어, 보면 그, 어, 나라의 어려움 때문에 다른 나라로 이렇게 이동해 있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있는데, 예, 그런 단순한 이동의 과정이 아니라, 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제, 어, 이, 이, 어, 저, 그 이동은 영적인 전쟁이고, 어, 이동이 결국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하나님 이걸 전쟁이라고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 세상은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습니다. 사단이 세상을 어, 다스리고 그리고 사단의 권세 안에 세상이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땅을 나아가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하나님의 영토가 되고 하나님의 다스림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장소가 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곳마다 이게 어, 사단의 권세로부터 세상의 권세로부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장소로 바뀌어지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단순히 광야를 행진한다, 광야로 나간다, 그래서 어떤 지파가 어떤 순서대로 어떻게 나갈 건지를 그 성경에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단순히 이동을 순조롭게 하기 위한 그런 과정이라기보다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 아, 이 땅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땅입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땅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십니다라는 걸 선포하는 그런 과정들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과정을 통해 세상의 권세와 또 사단의 권세와 싸우며 그곳까지 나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민족들과의 싸움, 육신의 싸움이 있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나감을 통해 영적인 전쟁에서 하나님의 권세가 그 땅에 선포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진, 진행은 단순한 방향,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통치가 그 땅에 있다는 것을 선포하는 그런 영적인 전쟁이고 선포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모세는 가는 곳마다 외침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일어나시도록, 또 여호와께서 대적들을 흩으시도록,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모으시도록 그런 선포를 하며 그 땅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땅이라는 것을 끊임없이 선포하고 간구하는 그런 모습들을 봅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행진은 결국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이 마치 영적 전쟁터를 살아가고 있는 삶과 같다는 것을 알게 되죠. 우리가 사는 뭐 가정, 우리의 어떤 직장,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주변, 이 주변들이 세상의 권세의 다스림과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 하나님의 다스림과의 끊임없는 싸움과 경쟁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교회 밖만 나가면, 당장 교회 문 밖을 나가면 교회 문 밖이 하나님의 공의로운 다스림이 있는 장소가 되게 하는 것은 결국 믿음의 사람들이 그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신실하게 선포하고 그 임재와 다스림을 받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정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가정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믿음의 고백을 갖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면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그 원리와 같은 것입니다.
어, 결국 우리가 걷는 모든 어, 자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자리가 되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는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도록 하는 영적인 전쟁을 우리가 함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이 무너져 있는 가정, 또 무너져 있는 교회, 또 우리의 직장, 또 이웃들, 우리 삶의 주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부정하고 예배가 무너져 있고 하나님의 이름을 인정하지 않는 이 세상 앞에 우리는 믿음으로 이 땅에 하나님을 담대히 선포하는 영적 전쟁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우리 땅을 걷고 방향을 따라서 우리의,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뭐 가정에서든 또 어, 직장에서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가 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가 훨씬 중요한 문제이거든요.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선포하고 그 땅에 하나님의 다스림과 공의로운 통치가 나타나도록 우리는 그것을 믿음으로 선포하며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이 그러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이번에 휴가를 어, 그 로마를 다녀왔습니다. 로마를 다녀왔는데 음, 로마를 갔더니 곳곳에 다 이제 그 성, 어, 뭐죠? 성당이에요, 성당. 성당인데 성당이 얼마나 많이 세워졌는지. 그래서 제가 기독교와 이제 성, 이제 천주교와 차이에서, 사이에서 이제 어, 보면 교회들이 많이 이제 찾기 힘들고 성당들이 많이 있어서, 어, 그래서 아, 기독교가 많이 무너졌다라는 생각들을 갖고 이렇게, 이렇게 성당들을 이렇게 중요한 성당들을 좀 보고 왔거든요. 예, 가면 어, 예수님의 말구유, 예, 뭐 흔적을 갖고 있는 성당도 있고, 예수님의 십자가 못, 그리고 십자가의 조각들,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는 성당들도 있고요. 그리고 베드로의 무덤이나 바울의 무덤, 그리고 바울이 디모데후서를 기록했던 감옥, 감옥에도 직접 이렇게 다녀와 봤고요. 예, 그런 것들을 이렇게 좀 다니면서 다녀왔습니다. 다녀왔는데 갔더니 어, 제가 이제 저희 사모하고도 얘기하기를 종교적인 열심이 야 정말 탁월했다라는 생각을 이제 가지게 되더라고요. 우리 이제 동양 아시아 한국 사회는 보면 유교 문화가 지배적이지 않습니까? 지배적이어서 어, 이제 기독교를 받아들이고 또 복음을 받아들이는 게 굉장히 어렵고 힘든 그런 상황들이잖아요. 그런데 예, 그곳에 봤던 종교적 열심이 정말 대단하고 탁월했다라고 생각이 되고, 시간만 되면 삼십 분마다 성당에서 종을 치는데 <laughs> 우리나라 같으면 이 종 친다고 얼마나 항의 많이 하겠어요? 항의하고 빗발, 이 항의 때문에 뭐 십자가도 내려야 되는 그런, 어, 그런 처지인데, 예, 그것이 그대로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게 종교적인 그들의 탁월한 열심들이 예, 그런 것들을 세워왔다는 생각들을 갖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가는 곳곳마다 교회들이 세워져 있는 거죠. 예, 교회들이 세워져 있고 가는 곳곳마다 어, 교회의 어떤 영향력, 이제 영향력들이 나타나 있고, 물론 지금은 종교개혁 이후에 이제 천주교와 저희가 가는 길, 다른 길들을 가고 있, 있어서 그렇지만 십육 세기 이전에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영향력은 참 대단했다라는 생각들을 예, 가지게 되더라고요. 어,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를 하나하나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고 또 그곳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공의로운 다스림이 있는 장소가 되도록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은 우리의 삶에서 너무나도 중요한 문제라고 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어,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그러해야 하고 또 여러분의 서 있는 자리가 그러해야 하죠. 어, 하나님 우리를 공의롭게 다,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것을 우리가 신뢰하며 우리가 살아가면 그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사단과 세상의 권세가 떠나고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가 그 땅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일을 잘하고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우리가 원하는 걸 추구하며 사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우리가 하나님을 선포하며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며 살아가고 있는가의 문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매일이 영적인 전쟁인 것입니다. 매일이 영적인 전쟁의 상황이고 우리가 처해 있는 상황이 영적인 전쟁이고 우리가 고민하고 우리를 아프게 하는 그 모든 상황이 영적인 전쟁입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신실하게 선포하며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기를 우리가 간구하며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은혜를 우리가 함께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정들을 보면 흩어져 있는, 무너져 있는 가정들을 참 많이 봅니다. 자녀들이 방황하고 신앙을 잃고 있는 자녀들을 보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이 신앙을 흔드는, 우리의 신앙을 흔들고 우리를 갈등케 하는 많은 부분들을 봅니다. 그런 오늘날 현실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통치를 신뢰하지 못하면 우리가 온전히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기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그래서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권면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하나님의 다스림에 있는 그런 공간이 되도록 이런 믿음으로 선포하고 또 믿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는 것이고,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갈 때 이 가좌동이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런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은혜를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나갈 때 그들이 행진을 하지만 행진은 단순히 이동이 아니라 그 행진을 통해 그들은 사단, 세상의 권세, 세상의 권세로부터 세상의 권세에 빼앗겼던 하나님의 것을 되찾는 그런 과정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죠. 작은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한 걸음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그런 신앙의 고백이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두 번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싶은 것은 모세가 중요한 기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진할 때, 또 이스라엘 백성의 대적을 만날 때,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멈출 때 언제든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뭐, 네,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궤가 떠날 때에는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하였고, 궤가 쉴 때에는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 하였더라. 아멘. 모세가 떠날 때, 궤가 떠날 때 모세가 말하되 여호와여 일어나소서라고 이 선포하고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죠. 오늘 설교의 제목과도 같습니다. 여호와여 이제 일어나소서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진영을 그들이 그렇게 진영을 가며 삼십오 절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여 일어나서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죠. 대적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 대적들을 흩어주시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멈출 때 또한 삼십오 절에 삼십육 절 보면 궤가 쉴 때에 말하되 여호와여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라고 고백하는 것을 보죠. 모세의 기도를 세 가지로 요약합니다. 첫 번째는 출발할 때입니다. 여호와여 이제 일어나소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이 먼저 일어나셔야 그들의 영적인 전쟁 그리고 영적인 싸움에서 하나님의 주권이 드러날 수 있음을 모세가 선포하고 있는 그런 고백을 보고요. 뿐만 아니라 그들이 대적을 향하여서 기도하는 모세의 기도를 통해 그들이 대적을 만났을 때 그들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대적을 흩어주시고 하나님이 대적 앞에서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나타내시기를 모세가 선포하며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주여 대적들을 흩으소서라고 고백하는 거죠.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주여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두 번째는 주의 대적들을 흩으소서. 세 번째가 뭡니까?
여호와, 여호와여 이제 이스라엘 종족들에게로 돌아오소서라는 이제 기도를 합니다. 궤가 쉴 때는 여호와께서 돌아오시도록, 천만인에게 돌아오시도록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을 봅니다. 어, 민수기 삼십오 장, 십 장 삼십오 절에 여호와 일어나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하며 또 여호와 대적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으시기를 기도하는 그 기도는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사 절에도 나옵니다. 출애굽이 또 홍수, 홍해 앞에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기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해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모세가 대적들 앞에서, 홍해 앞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실지를 가만히 기다리며 하나님이 그 모든 대적을 흩으시고 그들 앞에 있는 어떤 영적인 대적들이죠. 대적들을 어떻게 대하시는지 가만히 기다리며 그들이 바라보겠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보죠. 그들의 힘으로 싸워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주실 승리를 기대하며 전쟁에 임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궤가 진행하고 궤가 이제 멈추게 되면 그들이 그곳에서 이제 모든 지파들이 자리를 잡고 그들이 거처를 정하게 될 텐데, 궤가 그실 때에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종족들에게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시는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시고 함께하시고 그들을 보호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구합니다. 그래서 여호와여 이스라엘에게로 돌아오소서, 이스라엘 종족에게로 돌아오소서라고 그렇게 기, 기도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시작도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그들의 진행의 과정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기도하고 그들의 멈춤 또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받고 돌보심을 받기를 간구하는 그런 모세의 기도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 봅니다. 어, 행진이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선포였고 그 행진의 시작과 또 대적을 만날 때나 멈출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뤄, 이끌어 가시기를 간구하는 모세의 간구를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떻게 영적인 전쟁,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기도함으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대적을 흩으소서, 여호와여 우리에게 돌아오소서라는 이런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신뢰하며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 앞에 있는 수없이 많은 어떤 영적인 전쟁의 상황 앞에 우리의 능력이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싸우며 또 승리하고 또 그곳에서 회복되는 역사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외침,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의 대적을 흩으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라는 이런 고백은 단순히 우리의 신앙의 고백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가정을 회복시키고 우리 예배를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의 자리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고백을 이 한 주도 여러분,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한번 우리 따라해 볼까요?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제가 하면 한 번씩, 제가 하면 한 번씩 따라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대적을 흩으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여호와여 대적을 흩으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이 고백을 이 한 주도 우리가 신실하게 고백하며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자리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어떠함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승리하는 인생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혜가 이 한 주 여러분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삶의 모든 과정이 영적인 전쟁의 과정이고 하나님 우리의 육신의 힘으로 도무지 싸워 이길 수 없고 우리 한계 앞에 늘 넘어지고 실패하는 연약한 자들이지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진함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점점 확장하며 하나님의 공의로운 통치를 선포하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를 고백했던 이 고백을 오늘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두려움 없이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